안녕하세요. 병원 언니 정지훈입니다. 제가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오늘 이렇게 전문가를 찾아서 왔는데 얘기를 나눠보니 원장님이랑 저랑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교육청 인가 학원을 2010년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는 병원 코디네이터나 병원 실장 관련된 민간 자격증 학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또 요양보호사 교육원도 한번 관심을 가지고 알아봤었거든요.
네. 네. 아, 네네. 네.
근데 그때는 더 이상 인가를 안 내준다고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요양보호사 학원을 또 운영을 하고 계신 거죠?
네네.
네, 언제부터 운영을 하신 건가요?
저는 2008년 2월, 네, 그래서 네, 2008년 7월부터 장기요양보험이 시작이 됐는데 2월부터 그때 교육을 시작을 했죠.
와, 정확하게 2월.
그래서 초창기부터 요양보호사 교육원을 운영을 했습니다. 네.
요양보호사 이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인 거죠?
네, 국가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양성이 되는 과정입니다.
네. 네, 네. 와, 이 국가 자격증은 참 이렇게 중요하고도 가정도 험난할 수 있는 자격증인데 대략적인 이 과정이나 기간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좀 궁금해요.
네, 요양보호사는 우리나라에서 경력이나 본인의 학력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따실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교포분들 같은 경우에도 저희 뭐 취업비자, 뭐 이상, 뭐 거주비자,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다 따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최소 H2 취업비자 있으시면 교포분들도 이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세요. 자, 요양보호사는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서울에만 지금 현재 한 200개가 넘고요. 전국에 이제 각 시도별로 전부 제주도까지 해서 1000개가 넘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이 있습니다. 자, 요양보호사 교육원은 17개 시도의 지정을 받아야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요양보호사를 공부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지정된 교육장에 가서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240시간 받으셔야 되죠.
10시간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 하루에 8시간씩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공부를 하시게 되면 대략 6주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아, 간호조무사처럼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지만 실습까지 포함한 그래도 몇 개월인 거죠?
네네네네. 지금 한 6주, 한 달 반. 네.
어,
야간에 뭐 한 4시간 정도 하시게 되면은 한 2달 정도? 네, 이렇게 소요가 되는 이제 자격증이라 어떻게 보면 길기도 하지만 국가 자격증 중에서는 좀 기간이 좀 짧죠.
네. 네. 그쵸.
간호조무사보다는 훨씬 더 짧으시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론하고 실기를 이제 교육장에서 160시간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80시간을 현장으로 가시게 됩니다.
음,
뭐 요양원이나 주간보호나 뭐 제가 방문요양이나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80% 이상 이수하시고 시험을 보셔야 돼요.
아, 네네네네.
1년에 시험이 4번 있습니다.
음.
시험에서 60점 이상, 1교시, 2교시 시험이 있는데 이론, 실기 시험에 각각 60점 이상, 과락이 있어요.
아, 과락 개념이 있는 거죠?
60점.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요양 TV에서 이제 이분들 과락이 되지 않도록 합격하는 이제 시험 관련한 모의고사를 운영하고 있죠.
네네네. 음. 아, 그래서 그 5만 명이 넘는 그 유튜브 채널에서 시험 관련된 영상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분들이 그 공부하시고 시험 볼 때까지 공백기가 좀 있으세요. 보통은 많게는 한 3개월에서 한 2개월 정도 공백기가 있고, 요양보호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40대, 50대, 60대, 심지어 70대, 80대도 있으시기 때문에 대부분 50대, 60대가 제일 많으세요. 이분들은 공부 끝나고 나면 다 잊어버리세요. 그 아침 1교시에 공부한 거를 2교시에 물어봐도 다 잊어버리세요. 예, 아무래도 이제 인지의 한계가 좀 있으시니까. 그래서 저희가 요양 TV를 통해서 책에 이제 이게 굉장히 노이로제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책 보기 싫어하시거든요.
계속 귀로 들을 수 있네요.
이제 귀로 듣고 눈으로 볼 수 있는 요양 TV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죠.
와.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를 제가 이거를 사업으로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합격률을 높이고 이분들의 학습을 도와주기 위해서 시작을 했죠.
어.
네.
근데 전국의 요양보호사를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이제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떨어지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
시험은 당연히 떨어지는 분이 있으시죠.
어, 그럼 재차 다시 시험을 보거나, 그러니까 재수네요?
네. 떨어지라고 시험이 있는 거죠.
어,
네. 이제 저희 열린 요양보호사 교육원은 수업 중에 단원이 끝날 때마다 시험을 보고 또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좀 학습이 떨어지시는 분들을 보충을 하고 이래도 떨어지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최근 합격률은 한 90%가 넘고 있고요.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95% 이상, 많게는 99% 정도 합격을 하고 있는데요. 떨어지시는 분들은 재시험 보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응시료를 이제 32,000원을 내셔야 되고, 예, 근데 재시험 보는 분들의 합격률은 50% 정도 떨어지고 있죠. 네. 그리고 어쨌든 요양보호사 국가 자격증은 요즘에 중장년 세대들이 많이 따는 자격증이시기 때문에, 예, 그리고 앞으로 2030년까지 요양보호사가 3만 명에서 5만 명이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상당히 부족하다고.
네, 초고령 사회라. 네네.
예.
그래서 최근 이제 요양보호사 교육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쨌든 가까운 곳이 좋죠. 가까운데 좀 더 이렇게 우수하게 교육을 운영하는 이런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등록을 하셔서 일단 등록을 하셔야 돼요.
네.
또 요양보호사는 좋은 게 뭐가 있냐면요. 내일 배움 카드를 적용을 해줍니다. 네, 국비가 가능해요.
국비가 가능하네요.
그래서 국비 과정으로 오시면 교육비만 지원받는 게 아니라 훈련 장려금, 훈련수당, 훈련 생계비 네, 많이 지원을 받습니다.
나라에서 많은 걸 해주고 있네요.
네, 네.
이 제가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네, 네.
와, 그렇구나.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40대에서 60대 사이 여성분들이 많은데, 저도 어쨌든 병원인데, 저희는 보통 간호조무사, 병원 코드 이런 쪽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가끔 댓글을 주시더라고요.
네,
요양보호사도 좀 궁금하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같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그 요양TV를 검색해서 내용을 보거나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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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아, 대표님, 아까 여성분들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네. 아, 남성분들도?
최근에는 남성분들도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남자 어르신들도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남자 어르신들의 목욕이나 기저귀 케어나 정서 지원이나 이런 것들 남자분들이 하고 계세요.
네.
남자분들 중년에 경비나 뭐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 요양보호사 추천드립니다.
좀 보람 있는 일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네, 네,
어쨌든 나이 차이가 크게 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누군가한테 건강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이니까 그 자격증을 한번 준비하시는 것에 관심이 있으시면 좀 검색을 해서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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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무 자세한 정보가 막 진짜 전문가시라서 줄줄줄 나오시는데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